飞向光明的未来。
형 미드 간다. 원래 천안, 천안끼다 형님.
聆听女神的旨意。
일단 가겠습니다. 이 번 계속 쓰는 거라고. 에이디로 외감. 아까 어떤 분들은 그 밑에 구간이나 에이디 쓰는 거지, 어? 아, 에이피 쓰는 거지. 위에는 에이디다. 어, 이러길래. 아, 저기 못 알아들으라고. 아, 필요 없어. 어, 이럴 때 입 좀 털자. 솔직히 나 그거잖아. 비제이고 방, 한국 서버에서 입도 존나 못 털었거든. 나 게임하다 욕한 적 거의 없잖아. 이럴 때 해야지. 막 지랄하면은 왜 그럴 때 욕하는 거야. 에이피로 가라고? 알았어. 에이피로 갈게. 현자 고독 헬마 오염이 나을 것 같아. 난 고독 좋아해 이거. 브론즈 인증이라고? 아, 왜요? 라우리엘 전면 필요 없어요 하는데, 아, 근데 천원으로 돼 있어. 스킨 껴달라고? 아니야, 일단은 일반 스킬로 가자. 전면 가라고? 알았어. 아! 아, 전면 못 깼는데? 아, 근데 상대는 이거야. 아, 좆됐다. 아, 이번에 그냥 스무스하게, 예, 베이직한 걸로 일단 한번 가고, 이따가 이제 또, 어, 옷 좀 갈아입고 가겠습니다.
코리아 민재님 추천 황소마옵니다.
치마 내리고 싶다고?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얘 거나 내려라. 얘 거, 얘 거. 보여? 얘 거? 얘 거나 내려. 아, 천안이 좋아요. 아, 이게 킬각을 볼 수 있는 그런 것 때문에 그런가? 저 트롤로 신고만 한다고? 아닙니다, 형님. 네. 쓰리, 투, 일. 자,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비제이 새결이고요. 오늘 녹화할 영상은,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라우리엘이라는 챔프인데, 예, 물론 구라고요. 이번 주 일요일날 나옵니다. 지금 현재 팔월 십오일 광복절이고, 어, 간만에 셔츠를 입어갖고 덥네요. 아무튼, 어, 십구일날, 이렇게 토요일날 나올 챔프인데, 어, 미리 알아봐야죠. 우리 구독자 형님들은, 어, 미리 알아봐야 될 권리가 있습니다. 예, 맞죠? 예? 맞죠? 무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데리고 왔고요. 룬은, 어, 고독 헬마 오염, 고독 헬마 오염을 꼈고, 약간 딜탱인데 암살자 겸 마법사 또 되는 서포터도 되는, 아, 모두 다 되는 그런 챔프입니다. 예, 신입 비제이 하이라고? 아, 그, 그, 그거 아닙니다. 예.
태성 이십칠님 추천 황소마옵니다.
무튼 아, 이게 맵이 좀 바뀌었어요. 이게 대만 버전인데 바로 미드 쪽 가겠습니다.
光明的信仰不 容亵渎。
예, 아까 미드 라이너 간다고 말했거든요.
敌 军还有五秒到达战场，请做好准备。
역시 알아서 다 비켜주네요. 아, 근데 뭐 선마인지 절대 모르겠습니다. 예, 절대 첫, 첫 판이고요. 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도대체? 아, 잼폼 캐릭이라고? 아, 쟤는 맨날 내 방송 볼 때마다 미연아 사랑한대. 아, 미연이가 그래, 평생 가길 바라겠습니다.
我 知道你想和我比翼 双飞。
스킬 뭐부터 찍는 게 일 번 스킬, 일 번, 이 번, 궁선마.
개꿀님 추천 황소마옵니다.
궁선마는 우리 엄마도 알아. 어, 우리 엄마도 그 대회 봤거든. 궁선마는 우리 엄마도 알아. 일단 스킬이 약간 크릭시 상위 호환 버전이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어, 좋습니다.
净化一切 邪物。
어, 너무 좋아요.
似乎有 股 黑暗的 力量在 靠近。
아, 근데 잠깐만, 이거 스킬 나중에 되면 못 맞추고 그 길더 못하면 못 맞추는 거 아니냐? 하...
와일드테디 로직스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망했네요, 이거 저는. 예? 아, 어떡하죠? 아, 일단 내려갈 시간이 그 늦었습니다. 아, 우리 황사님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뭐야, 마곡간 왜 나가줬냐? 왜 강제퇴장당했어, 쟤는?
황사 님 님 황송하옵니다.
아, 우리 황사님 또 일 더하기 귀요미게 또 고맙습니다.
황송하옵니다. 나태군 짝웃음 꽃웃음 진짜
황사님.
我
꽃웃음.
마곡간은 왜 나간 거예요?
喜欢在天空翱翔的感觉。
자, non-targeting이라고? 아, 판정 좋아?
황사 조커스님 핑거스버거 나크로스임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길더보다 훨씬 더 판정 좋다. 길더보다. 어, 오빠 왔어.
圣光之族，
스나이퍼 아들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그렇지! 잘 가시고. 이거 여러분들 길더 못하는 저도 이 정도 합니다.
我庇护光 明 的信 徒。
예, 우리 솔직히 테란스가 딜 다 넣어준 거긴 한데, 여러분들 하면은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챔프인 것 같습니다. 아, 오빠 장난친 거지. 근데 라즈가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 라즈가 개사기거든. 그래도 못 맞추는 게 바로 세결이라고? 아, 근데 나도 길더는 좀 힘들긴 한데, 얘는 그래도 좀 그게 좋네. 그 판정이 되게 좋네. 그 옆에 있는 것까지 맞는데?
光明 的信 仰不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범위 있잖아, 이거.
최고의
实现。
여기 옆에도 살짝살짝 맞는 애.
경영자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일단 우리 지엘이 저거 챙겨줬고. 황금한 길더도 길더 오십 퍼센트 넘어보는 거 도전 한번 하겠습니다. 예, 조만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净化一切邪恶。
아! 아, 미안! 으! 으! 방금 뭐, 이기인 왔다 가지 않냐? 어우, 목소리 왜 이렇게 나오냐? <clears throat> 요즘 하도 한숨 쉬어갖고 그런가? 음, 궁 씹힌, 아, 궁 씹힌 거야, 이게? 아, 궁을 썼는데 이게 왜 일 초가 안 돼요, 여러분들? 예? 이거 사기 아닙니까? 아까 이거, 아, 우리 나딸님 안녕하십니까? 아니, 아까 시청자분이 이거 궁 쓰면은 일 초로 줄어든대. 근데 내가 아까 여기서 도망치는데, 궁을 썼지. 일 초로 해갖고 빨리 튀려고. 근데 안 되는데요? 이따, 이따 신고. 아, 나딸님 추천 감사합니다.
케이알 나딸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아, 뭘 내 눈이래. 나, 나 이거 첫 번째로 하는 거야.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고, 아, 이 챔프가 어떤 거고, 어, 내가 세계로와 같은 손을 가졌다면, 어, 얘 같은 신체 구조로 가졌다면은 이 챔프는 걸러야겠다 를 알, 깨, 깨달, 깨우치드리기 싶어서 이렇게 하는
似 乎有股黑 暗的 力量在靠 近。
홍길동 칠백칠십칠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거죠. 이십칠 일날 지금 고민 중이에요. 세자도 볼 겸 이렇게 갈까 하는데, 나딸님 오세요? 아, 아, 저거 필각인데.
受审判吧！
아, 새끼 저거, 저거.
圣光之族。
저, 저, 잠시만요. 아, 미안! 아, 미안!
퍼블리틱 에스에스 밑줄 수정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아, 살았고. 아, 아, 가요, 나딸님? 그때 가면은 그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정님 안녕하세요. 길더 보여달라고요. 아니, 도대체 저 형님은 왜 저만 보면은 길더 보여달라 하세요?
我 喜 欢在 天空翱翔的感觉。
예? 예, 안 그래도 근데 연습한다고 했어요. 조만간. 아, 평타딜이라고, 이 친구가? 어, 저도, 여러분들, 저, 저, 저도 맞출 수 있습니다, 얘는. 저도 맞출 수 있는 챔프예요, 이거는. 정말, 정말 쉬운 챔프인 것 같은데요. 아.
원딜 공포증 생기겠어. 음, 마이크 켜고 타이완 넘어가라고? 어떻게 방송하는 입장에서 그런 말을 합니까? 예? 아, 그,
我知道你想和我
아, 타이완 넘버원, 타이완! 아, 이거 어떻게 합니까, 형님들? 예. 자, 일단 우리 지엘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잠깐, 잠깐 봤어? 지엘 잠깐 멈췄어. 방금 지엘 잠깐 멈췄어. 이 새끼 지금 속으로 욕 썼다가 이 새끼 방송 중인가? 욕, 지워준 것 같기도 하고.
光明的 信仰不容 亵渎。
예, 일단은 우리 착한 친구들과 열심히 한번 하겠습니다. 아, 근데 나 이거 유튜브 올리면 이거 외국분들도 보시거든요? 아니, 니 때문에 망했잖아, 니네 때문에. 아니, 이거 유튜브 올리면은 이거 외국분들도 보신다니까? 아, 일단 맞겠습니다. 이거 가만히 맞아야 돼. 이거 죄인, 죄인이야, 죄인. 예, 죄송합니다. 열심히 하죠.
似乎有股黑暗的力量在靠 近。
승부욕이 핸들링 어쩌라고? 오, 이거 되게 멘트도 되게 이쁘네. 어, 중국서 아니, 아, 대만 서비라고? 아, 그럼 괜찮네. 어, 그럼 괜찮아요, 그럼. 아, 근데 이번 스킬이 이게 쿨이 별로 안 되네. 예. 집에 조용히 있다가 들어가다 빵 터졌다고요? 길 가다가 이렇게 핸드폰 보고 웃는 사람 보면은 그렇게, 어?
我 的双翼会庇护光 明的信 徒。
바보 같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형님. 절대 그러지 마세요. 길 가다가 나 지하철에도 있잖아. 막 보는데 나도 모르게 웃긴 거 보면은 막 <laughs> 한데 존나 쪽팔린 거 있지. 주위에서 막 표정 막 보면은 어? 이러고 보잖아. 어? 그거 보면 얼마나 민망하냐. 그러고 다니지 마세요.
我知道 你想和 我比翼双飞。
예? 절대 그래. 궁 한번 써보자. 아, 이게 일 초, 이게 일 초 되는 게 이거였어? 아우. 여기 그 개. 어, 다행이다. 어, 제가 먹었어요. 뿅! 좋았어. 아, 근데 소리가 안 나는데요, 형님들? 소리, 소리가 안 나는데요? 아, 셀카 잘 봤다고? 아, 뭘 셀카를 봐. 미친 소리 하지 마. 아무튼 이거, 아, 저 타이완 넘버 하면 중국 분들이 싫어하는 욕 아닙니까?
我喜欢在天空 翱翔的感觉。
아, 그러면은 이거 중국 분들 그 구독자 없어지겠네? 아, 영상 다시 찍겠습니다. 라고 해놓고 올리겠죠? 아, 죄송합니다. 이거 장난으로 하는 거예요. 네, 이해해 주실 거라 바래요. 어? 네, 전멸이 필요 없습니다. 이거 개사기. 이 쿨도 짧아.
似乎有股黑暗的力量在靠近。
좋아, 우리 지엘이, 지엘 형이 먹었고. 예, 라즈가 근데 너무 좋거든요. 이것도 유튜브에 한번 올렸는데, 얘는 한국 서버 나오면은 주구장창 할 것 같아요. 정말, 정말 괜찮은 챔프예요. 정말 괜찮은 챔프. 이에서 삼 더하면 오 해지 하는데, 아, 쇼미충은 나가주십시오. 예, 우리 쇼미충 우원재가 저, 저 친구 디스랩 좀 했으면 좋겠어. 어, 우원재 좀, 아니다. 예, 이런 드립 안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我的双翼会庇护光明的信徒。
아, 이 번 스킬이 움직이는 거고, 첫 번째 스킬이 그런 거고. 그러니까 배경음만 들리네요. 왜 이러지? 이거 브이피엔 좀 껐다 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게임 맛이 있으려면은 소리가 있어야 되는데, 다시 다녀오겠습니다. 껐다가 다시 키기. 라즈 나오면은 열 판 다 열 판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아, 중국이라고요?
我知道你想和我比翼双飞。
<laughs> 죄송합니다. 아, 근데 이거 여러분들 소리가 안 나요. 예, 소리가 안 나는, 네. 왜 소리가 안 날까요?
我喜欢在。
天空翱翔的感觉。
어, 한 명 더 있던 걸로 봤는데. 일단 집중 좀 해보겠습니다. 이번 판 이겨야죠. 이거 끝나고 다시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우리 영웅 찍고 싶다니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근데 이 챔프가 딜탱이라고 하는데 이게 체력이 은근히 나긴 하네. 이제 보니까. 도와줄게. 아, 이게 궁을 쓰고 여러분들 그게 있네. 궁을 쓰고 좀 기다려야 되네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방금 궁을 쓰고 움직였는데, 아, 구, 뭐냐, 기다려야 되네. 아, 죄송합니다.
光明的 信仰不容亵 渎。
우리 최고의 경영자 안녕하십니까? 영상 건질 수 있어. 충분합니다. 여기 지금 자리 두 명이나, 두 명이나 있네요. 아, 우리 근데 저기 지엘 형이 밑에서 올라오고 있으니까 저도 믿고 가겠습니다. 야, 근데 딜탱이라고 치고 체력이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야. 이게 좋은가? 어, 난 모르겠네. 이게 좋나요, 여러분들? 일 스킬 맞추면 쿨감 아닌가요? 아, 그렇습니까? 지엘은 계속 할 거예요. 아니, 궁 깔고 스킬 맞추면 맞춘 만큼 스킬 쿨이 주는 거라고. 아, 그러니까 궁을 깔고 스킬을 맞추면은 그 스킬 쿨이 주는 거라고.
我的双翼会 庇护光 明的信徒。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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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이거 비-, 역시 마법사 하시는 분들이면은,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분들이 하면 좋을 것 같냐면은, 아, 이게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되게 뭐지? 마법사 길도도 잘해야 될 것 같고, 서포터로서 그런 것도 잘해야 될 것 같고, 예, 되게 진짜
我知
행복만땅님 추천 송아옵니다.
애매하다.
道你 想 和我比翼双飞。
예, 진짜, 예, 이거 미드 일 티어 아니라고요? 아니라고요? 이거 일 티어 맞다는데? 이게 미드 일 티어래요, 여러분들. 궁 범위 안에 있으면은 쿨 주는 것 같다고요? 음, 이게 설명을 이게 제대로 안 나와 있어갖고, 이게 말씀드리기가 애매하네요, 지금.
我喜欢在天空翱翔的感 觉。
한번 제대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까 설명해 주신 것처럼 이렇게 다시, 다시 해볼게요. 궁 장판 안에 있어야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그러네. 아, 여기 장판 안에. 아, 여러분들 알겠습니다. 궁, 그러니까 궁을 쓰고, 그러니까 스킬을 먼저 쓰는, 쓰면서 쓰고 궁을 쓰면은 거기 안에서 이렇게 썼을 때 이게 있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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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범위 안에 있으면 두 배 빨리 주고 맞추는 것마다 일 초씩 줄어드네.
似乎有 股 黑暗的 力 量在靠近。
어, 그러면은 오 대오 한타 때 진짜 좋은 챔프 아닙니까? 솔직히? 이래서 일 티어구나. 근데 이게 저만 그런 건가요? 아니면 우리 팀도 그런 건가요? 네, 지금 똑같은 질문이 올랐는데, 아, 저만 그런 건지 아니면은 똑같은, 그러니까 우리 팀도 그런 건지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光明的 信仰不容亵渎。
아, 두드러기 나서, 그러니까 집에 온수가 나면, 나오면은 좀 씻고 다녀. 음, 막 쉰내 나고 몸에서 쉰내 나니까 두드러기 나는 거야. 자, 잘 가고 일단은.
말록 어둠의 왕 스킨 대만 서버에는 없나요? 아니요, 여긴 기본, 이거 기본이래. 있습니다. 근데 룰렛도 아니고 그냥 있어요, 여기는. 아, 팀원도요? 와, 그거네. 마법사용, 그 마법사 되는 딜탱 되고 서포터 되고 암살도 되잖아.
我的 双翼 会庇护光明的信 徒。
이거 데미지 은근 잘 나오거든? 그러니까 이게 계속 나가는 거죠, 이 데미지가. 아, 우리 사타님 어서 오십시오. 오랜만입니다. 다 방송을 거의 일주일 만에 켰어요. 이거 대회 준비 그런 것도 있었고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켰습니다. 그럼 여기 범위 안에 준 다음에, 오, 이거 진짜 좋은데요? 이제 이게 스킬이 뭔지 아니까 이게 좀 익숙해지네. 여러분들 이거 스킬이 뭔지 아, 아니까, 오, 이거 바로 사야겠다.
我知道 你想和我比翼双飞。
한국 수업 나오면은 바로 구매하겠습니다. 어, 팀장님 저 잘하고 있죠? 예, 이, 이런 식으로 말도 해야죠. 네. 어, 바로 사야 될 것 같습니다. 보니까. 이 판만 하고 아마 간만에 시참 한번 갑시다, 형님들. 네, 시참 한번 가야 될 것 같아.
似乎有股黑暗的 力量在靠 近。
아, 본인만 되는 거라고? 아, 진짜로? 지레 짐작하지 말라고? 아, 여태까지 구라친 거예요, 그러면? 에? 이거 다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스킬 쓰면 탄환 날라간다고? 이게 탄환이요? 아닌데요? 아, 이번 달 판매사원. <laughs> 아, 그런, 아, 그런 거 안 해. 근데 솔직히 이상한 챔프면은 이상하다 말을 하고 좋은 챔프는 좋다고 말을 해요.
光明的信 仰不 容亵渎。
네. 루미아 때문에, 아, 그걸 골드로 샀어요? 이끼나무님? 그걸 골드로 샀어요?
오버클래스샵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아, 원탑이 적은 거 아니에요. 아마 걔도 뭐 지금 쉴 수도 있고 대회 끝나고 바로 이렇게 방송을 키는 게 생각보다 좀 어렵더라고.
我的双 翼会庇护光明
피곤한 것도 있고 자기도
오버클래스
的 信徒。
여가 시간이 있어야죠.
오버클래스샵님 물풍선 오
황송하옵니다. 나 지금
아, 우리 오버클래스님 또 다섯 개 고맙습니다.
황송하옵니다. 나자고추 고추순 고추순 진짜 고추순.
오 번이.
세결님 오랜만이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다시 방송 복귀해서 열심히 해야죠. 내일부터, 아, 그러니까 방송 시간 고정, 고정 시간대는 어떻게 정할지 모르겠어요.
트와이스 활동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그거 정하고, 네, 다시 하려고 합니다. 리뷰라고 시작했는데 어떻게, 그러니까 소통을 하고 있네.
我喜 欢 在天空翱翔的感 觉。
아무도 모르는 패시브. 그러니까 패시브가 뭐야, 다들? 이거, 이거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알려주시겠죠? 근데 타워링은 좀 그렇게 막, 그렇게 눈에 띄게 센 그런 건 없네요. 역시 그것까지 있으면 진짜 사기겠죠. 네, 이렇게 대충.
似乎有股 黑暗的力量在 靠近。
이렇게 한타 할 때 궁만 제대로 깔아줘도 될 것 같은데?
교회 가는 사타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봐봐, 궁 깔아주고 그냥 우리 팀 그러면은 스킬 계속 난사되는 거 아니야? 아, 저 잘못 눌렀다. 아니, 손가락이 크다 보니까 일 번, 일 번 스킬 누르는데 천, 처단이 나가네. 자, 말록은 이렇게 죽었고, 데미지가 여러분들 근데 딜탱이라고 하는데 은근히 잘 나와요, 진짜로.
光明的信仰不 容亵渎。
어, 이거 진짜 괜찮은데? 자, 이렇게 디-, 지속적으로 옆에서 좀, 아, 딜탱이라고 했는데 저 왜 계속 마법사같이 이렇게 좀 사리면서 넣죠? 아, 가, 앞에 가서 넣겠습니다.
我的双翼会庇护光明的信徒。
네, 이런 식으로 그냥
즐거운 날님 추천
谁知
해주면은 될 것
환송하옵니다.
道你想 和我比翼双飞？
같고, 아니 근데 이게 좀 사기 아닙니까? 약간 서포터 격 같은 그런 것도 있는데, 아 근데 딜도 잘 나와. 근데 웃긴 게 탱도 돼. 아 이거는 와, 아, 이거는 나오면 저도 진짜 바로 해볼 것 같아요. 진짜로 너무 너무 좋은데요? 일단 궁 깔아, 아, 궁 캔슬됐네요. 아, 좋다는 말 취소하겠습니다. 아, 아 다시, 다시 시전됐어요. 아, 죄송합니다. 좋네요. 자, 우리 팀 다 빠졌어. 아니 뭐해? 아니 뭐해? 아니, 아니 뭐해? 이거 그냥 다 같이 까면 되는 거 아니었어? 아, 알피지, 알피지 하는구나. 뭐 그럴 수 있죠. 아, 근데 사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아, 저 같은 손, 그, 그, 손 고자도 그렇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보면은, 아, 진짜 괜찮은 챔프인 것 같습니다. 네, 골고루 갖춘. 네. 골고루 갖춘 챔프예요, 골고루. 아, 우리 몽룡님 어서 오십시오. 네. 사망하셨다고요? 이거 나오면 너프돼서 나올 것 같나요? 하는데, 아니요, 여기에 아직 너프가 없습니다. 네, 너프 예정도 없었고, 대만 서버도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아마 이 상태 그대로 한국 서버에 나올 것 같아요. 아마 이거 나오면은 인기 터지겠는데? 그, 그날엔 진짜, 네, 와. 아니, 손, 아, 저 장애라는 말을 쓰는 거 아니에요. 그게 되게 안 좋은 그겁니다. 네, 쓰시지 말아주세요. 네. 손 고작, 잘 고자가 낫지.
我喜欢有种翱翔的感 觉。
이러면 또 갑자기 그 드라마 찍던 그 형님이 오셔서, 아니다.
나지가 고추숨 진짜 고추숨 고추숨 진짜 고추숨.
그러실 수도 있다. 아니, 무슨 다 쓰면 안 돼.
세결님 미드나탈 자주 쓰는데 라우리엘도 괜찮을까요?
나탈보다 라우리엘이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 오번님 또 세 개 고맙습니다. 라즈 보고파요. 라즈는 유튜브에 올려놔서 그건 아마 한국 서버 나오면은 그때 할 것 같습니다.
似乎有股黑暗的力 量在 靠近。
네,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건 대만 서버인데 이번 판 하고 다시 한국 서버로 넘어가서 네, 이렇게 할 것 같고요. 한번 이번 주 토요일에 나올 신챔프가 어떤지 어, 우리 형님들은 먼저 아셔야 될 그 권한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해보고 있는 건데, 한 판 했는데도, 그러니까 첫 번째 판 하는데도 이게 딱 감이 오는 거 있지.
我的双 翼会庇护光明的信徒。
예를 들어서 어, 버터 하다가 피닉 했을 때 정글 있잖아요. 네, 예전에 펜타스톰 나오고 버터플라이 하다가 피닉 나왔을 때 신세계였잖아. 그런 것처럼 어, 안 그래도 지금 미드 슈그나도 되게 좋은데 얘가 나오면은 어, 진짜 더 그런 게 있겠다 싶네요 좀. 아, 여기 어떻게 보면 여기다 와드를 한 박아줘. 궁 와드를 박아줘서 혹시 우리 팀도 쓸 수 있으면은 이렇게 같이 스킬도 넣어주면서 오 대오 한타 때도 좋을 것 같고, 어, 좋네요. 근데 여러분들 근데 맞아요? 여기 원 안에 있을 때 우리 팀도 그 스킬 쿨이 줄어드나요? 패치는 언제 되는지 네, 모르겠습니다. 소문으로는 아, 그런 게 있어? 지금 사귄 애들은 다 너프라고 보면 돼요. 아, 그렇습니까? 한국 서버에 나올 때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어, 처음으로 라우리엘, 라우리엘이라는 챔프를 해봤는데요. 아마 지금 수요일인데, 수요일 맞나? 아, 화요일이네요. 화요일인데 한 사 일 뒤에 토요일날 만날, 만날 네, 챔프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사셔서 네, 구매하셔서 플레이해보면은 정말 재미있는 게임 네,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슈그나보다 좀 더 약간 스킬 맛도 있고 솔직히 데미지도 잘 나오고 탱도 좋으니까 초보자분들이 하시기에도 너무 좋을 챔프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라크다니님 추천 환송하옵니다.
이렇게 어, 여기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